알았어요. 아니 근데 멘탱 구하는 거면은 내가 갈 수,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네? 멘탱을 한번 가보라고? 네? 저 근데 화저 삼백이 안 돼요. 화저 없어도 된다고요? 아. <laughs> 아, 아, 저, 초보 괜찮나요? 허허. 초보 괜찮대. 난 몰라. 나는 공장님이 선택한 거라서. 초보면 안 된다고요? 아, 저 초보인데? 저 전사 이번 클래식에서 처음 키워봐요. 폭날탱은 해봄. 부탱 하래요, 부탱. 나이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맞아이?
갑시다. 자, 오링망토 다 착용하세요, 탱커는. 자, 옵니다. 집중. 자리부터 잡을 거예요, 자리부터. 자, 집중. 자, 자리 잡혔어요. 딜 시작. 딜 천천히 시작. 자, 괜찮아요. 자, 그 국밥전사님은 풍날 보시고 제가 그 보조탱 들어갈 거예요. 제가 보조탱 들어갈 거니까 집중. 괜찮아요.
야, 씨.
자, 풍날이.
아니, 힐 좀, 좀 잘 주지. 뭐 계속 물약을 안 먹으면 그냥 뒤지네.
자, 자리부터 잡습니다. 자리부터. 자, 다시 갈게요, 다시. 자, 다시 가겠습니다, 다시.
아, 좋겠다. 언데드 역해는 여기 숨으면 되는데. 어, <laughs> 숨은 거 봐.
자리 잡고 좀 자리 잡고. 다시. 온다, 온다, 온다. 집중. 양호님. 씬나라님 화저템 있으세요, 화저템?
저 지금 그냥 백칠십육만 맞춰서 하고 있는데 부탱도 있어야 하니까 입었어요.
신나라님 화저템 있으세요, 화저템? 백육십칠이면은 그, 그, 그나마 괜찮아요. 없는 것보다 나아요, 없는 것보다. 그러면은 국밥전사님이 그 아기 메인탱 볼게요.
적중 없이 최대로 뽑으면 이백 정도.
그리고 저기 누구냐, 일국님은 자리 그 아까 보셨잖아요.
나 멘탱이라고? 근데 자리가
끌고 가가지고 살살살 데리고 오시면 돼요. 알려드릴게요. 입구 가서. 입구 가서 알려드릴게요. 갑시다.
갑자기 멘탱이라니요!
가봅시다. 자리 알려드릴게요.
아니 승진 필요 없다고! 오지게 뒤질 거 아니야.
어차피 긴장 안 하고 천천히 자리 잡으면 돼요.
그래서 화저템이 다 없었던 거야?
천천히.
부탱도 백칠십오가 필수 아니었어?
백칠십. 템 받고 대충 하겠다. 자, 자, 여기로 와보세요.
다른, 그래서 나는 딱 부탱만큼만 한 거였는데.
해골로. 해골로.
씬나라님.
지금 다 받고 십사예요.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대로 올리세요. 화조템. 어, 이백육십사 충분해요. 충분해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백육십사 충분해요. 그 사주토템 받고. 예, 충분해요. 사주템 있었구만, 씨.
아니, 저는 삼백이 어, 안 된다고 했잖아요.
<laughs> 자, 자리만 잘 잡으시면 돼요. 처음에. 그러면.
아니, 난 삼백이 안 된다 했는데 공장님 진짜 너무하시네. 화자 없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부탱도 원래 기본이 백칠십오 맞춰야 된다는 거 아니었어? 나 이거 마부하고 이랬었던 게 부탱 볼라 해도 백칠십오는 맞춰야 된다 해서 맞춘 건데 참. 나한테 뭐라고 하셔? 나는 준비된, 준비된 부탱이었던 것 뿐인데.
자, 집중.
그럼 애든 안 와요? 어,
그리고 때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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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서 들어와. 때리면서, 때리면서 들어와야죠. 선생님, 때리면서 들어와야지. 아, 씨.
네네. 어, 어떡해. 아니, 잠깐만, 너무 긴장돼서.
다시 가겠습니다. 네, 자리부터. 어, 오케이, 좋습니다. 붙이면서, 방가 돌아가면서. 중첩. 들어갈 때는 들어, 아이고, 또 왜, 또 튀어.
아, 뽕날 내가 맞았어.
자리부터, 자리부터, 자리부터. 안으로 뺐다가 자리부터.
네? 다시 붙으라고요?
자, 좀 더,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아, 이제 옵니다. 집중. 자, 갑니다.
근데 화?
자, 오케이. 됐어요. 어, 오케이. 어, 아, 소리가.
아이.
자, 슈퍼전사 힐, 슈퍼전사 힐. 자, 자리부터, 자리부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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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부터. 급하게 안 들어가도 돼요, 국발전사님. 안으로 더 들어와야 돼요. 안으로 더 들어와야 됩니다. 안으로 더.
화살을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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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급할 거 없어요.
네네네. 어, 죽었어.
윤회 되십니까? 부활. 한 턴만 더 해볼게요. 한 턴만 더. 가면 안 된다는 게 아니고 방으로 오라고 몇 번이나 지금 말하고 미치겠다, 진짜.
나도 울고 싶어.
자, 자리 틀어지면은 무조건 자리부터 먼저 잡으세요. 자리부터. 방 안으로 들어오세요. 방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끌고 나가세요. 자리, 자리 본인 편하게 자리 잡으시면 돼요. 남들 신경 쓰지 말고 본인 편하게 자리만 잡으시면 돼요. 남 신경 쓰지 마세요. 본인 자리 잡는 것만 신경 쓰세요. 아시겠죠?
나도 지금 계속 풀도핑하고 있었어. 나도 자기 잡고 싶고 일부러 막 이런 게 아닌데. 아.
일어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쓰러지셔선 안 됩니다. 일어나세요. 어서요.
일어나야 해. 일어나. 일어나라고!
자, 자, 이제 이해하셨죠? 어, 위치만 잘 잡으면 돼요. 위치만. 자, 집중. 자, 옵니다. 자리 잡겠습니다. 자, 화이팅! 잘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요거 해가지고 더 잘하시면 돼요. 자, 달려나가세요, 앞으로. 그, 너무 기다리지 말고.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됐어요. 들어왔다가 나와서, 들어왔다, 들어왔다가 왜 안, 안 들어와요? 들어왔다 나와서, 들어왔다가, 그래. 그렇지, 그렇지. 들어왔다가. 이제 나가면서 자리 잡으세요. 머리 돌리면서 나가면서 자리 잡으시고.
자, 폭날, 폭날. 항상 여기를 위치, 기억하세요.
아니, 힐을 받아 받고선 가고 싶은데 이렇게 자꾸 재촉하시니까 나 너무 미쳐버리겠다니까.
이 자리 기억하세요. 다 됐어요, 이제. 자꾸 그, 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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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무리하지 말고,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양호다. 자, 이 정도면 양호다. 자, 폭날 땡 힐. 잘 챙겨주시고, 암불.
저, 저, 저 멘탱으로 온 게 아니었어요. 갑자기 그래서 완전 생처음 해봐서 너무 무섭습니다.
지금! 오케이. 폭날 잘 받았고. 됐어요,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머리, 그, 그렇게 너무 무리하게.
어.
좋아요. 사. 어, 오 초, 팔 초 전. 미리 들어가시고. 생일, 생일 아주 좋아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모든 사람들이 날 응원하고 있어서 나 너무 <laughs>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
됐어. 방금 머리가 뒤로 돌아. 최저 같은 거 아끼지 말고 쓰세요. 쿨기 같은 거 아끼지 말고 쓰세요. 그 탱커님, 생존기. 지금 이거예요. 지금 이거, 이거예요. 이거. 아. 네, 됐어요. 이겁니다. 이거. 됐다. 치웠어요. 아. 자, 풍란으로 자, 잘 해보세요. 자, 풍란 받았고. 오케이.
다 왔다.
고생하셨어요. 와.
아, 씨, 토할 것 같아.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나 진짜 나는 멘탱 안 해.
오,
나 진짜 안 해.
수고하셨습니다.
개부담스러워.
고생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제 다시 일쿵님 탱으로 갈게요. 요 잡몹들은 이제 일쿵님 탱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어, 잘하셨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기 누구냐, 도박전사님.
님들한테는 나라장의 즐거움. 즐거움을 드릴게요.